어, 다시 한번 저는 다비드라 남이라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 편하게 다비드라고도 불러주시면 되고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다비드남 쳐시면, 치시면 보실 수 있고요. 다음 들려드릴 곡은 제 삶의 간증을 담근 곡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실패자라고 항상 생각했고 저 때문에 부모님은 피해자라고 생각을 하던 제 삶에 한 줄기 빛이 찾아오셨고 그 빛이 어둠을 이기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의 이야기 또 어, 교회에서는 좀 외면받았던 이런 힙합이라는 문화를 가지고 저를 사용해 주시는데 그 이야기가 담긴 곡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네, 모니터에서 엠알 조금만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eah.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 깍두기에 물 말아먹을 때가 난 과 사람들 눈치 보며 살아가던 나 나를 버리고 거룩한 척해 가며 살아가. 항상 텅 비었던 지하개척 교회 남성민 이름 석지 버린 짐이 결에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에 젖은 어깨 교회 손님이 없어 숨어버린 그때 겉으로는 웃으며 교회 오라 전도해. 엄마 아빠 예수님만 선포해. 엄마 아빠 여기 너무 바빠해. 내 근이 남성민 억지로 웃어내. 하나님 당신은 정말 계실까? 우리 가정 형편과 우리 교회 바 부모님 어쩜 매일 우실까? 당신 앞에 울며 기도하는 모습 봐.
다 믿고 다 싫고 모든 게 약해 보일 때, 죄들과 방황으로 당신을 떠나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는 나를 사랑한다고 나 오직 주님만 바라보리라.
중학교 캠프 때 당신을 만났어. 의심 속에 있던 갈급함이 닿았어. 잘 살고 싶었어 당신을 따라가면서. 근데 나는 여전히 죄를 못 이겨.
했어
답답한 내게 제발 벌이라도 내려줘.
했어
당신을 떠나 멋대로 잘 살아보겠어.
말해줘.
타락하고 싶어도 타락하지 못하는 나인데 Damn, 당신을 몰랐더라면 맘 편히 내 맘대로 잘 살았을 난데 오늘도 죄짓잖아.
나는
당신의 배신에 당신의 그 십자가 왜 내 죄를 대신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 당신이 뭐길래.
다 믿고 다 싫고 모든 게 약해 보일 때, 죄들과 방황으로 당신을 떠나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는 나를 사랑한다고. 나 오직 주님만 바라보리라.
솔직히 두려웠어. 당신이 날 떠날까봐. 이렇게까지 해도 나를 사랑하실까 너무나 무서웠어. 당신 없는 내 삶. Nevertheless you love me boy you're with me. 이 세상 고난 밖에 두려워하지 않네. Yes, I'm a Christian, be Christian to my Lord. 주인 삶의 주인 되신 나의 주님. Yes, I'm a crazy, be crazy to my Lord.
다 밉고 다 싫고 모든 게 악해 보일 때 아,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는 나를 사랑한다고. 나 오직 주님만 바라보리라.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저희가 힙합 팀이다 보니까 아까 비트박스 진영 너무 놀라셨죠? 네, 우리 비트박스 진영 다시 앞으로 나올 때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비트박스 진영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좀 더 신나게 한번 즐겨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어, 다음 곡 넘어가서 Let's Groove It 하려고 하는데 Let's Groove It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분 자리 한 번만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힙합만큼 신나게 즐길 때 재밌는 게 없죠? 예, 살아가는 이유가 한번 따라하는 거예요.
와, 너무나 뻔해.
너무나도 뻔해.
오케이.
가사 다음입니다. 고작 돈, 여자, 명예.
여자 명예.
It's not enough. 같이 해볼까요? Reset.
No, no, no.
We're so precious. 기본.
저, 저, 저.
여기 모두 모여라. 웃음이는 넌, 너, 너 말이야. Yeah, 괜찮은 척 하지마. 괜찮지 않으면 괜찮지 마. 남의 시선 따위 굳이 굳이라게 굳이 굴지는 마.
You.
너를 다 담기엔 인생은 너무나도 짧게. 두려워하지 마 임마. 덤피는 자격 있어 진짜. 칠십억 분의 일 가치가 세상 무엇에 비해. 시간은 금보다 더 귀해. 너의 시간은 황금보다 진해. 너다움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아름다움이니까 Just be yourself. 같이 what? 살아가는 이유가 what?
어?
Okay. 행복의 이유가 what?
돈, 여자 명예.
It's not enough. We said
No, no, no.
We're so precious. 기본.
저, 저, 저.
Hey, hey, 춤춰보는 거야. 뭉친 어깨 긴장을 풀어보는 거야. 즐겨보는 거야. 느껴보는 거야. 함께란 이유로 우린 행복한 거야. Let's groove it. 느낌이 타는 대로 박자를 Let's groove it.
타는 대로.
Groove it, groove it. 같이 봐. 아름다운 밤이야. Beautiful better than beautiful life. What's better than we together right? 혼자라는 생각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들 없게.
오케이.
흥이 충만하고 그루브를 탈 줄 아는 사람 늘 옆에 적절하게 배치해.
옆에.
You can be a best man.
에이.
여기든 저기든 어디든 어디든 같은 하늘 아래 같이 살다 가거든.
개그든.
노랗든 까맣든 하얗든 어떻든 한번 본인 인생 살다 홀로 가거든.
개그든.
서로 경계하며 표정은 심각해.
시각해.
사랑하기에도 시간은 너나 나나 우린 하나 먼저 달라도 다름을 인정하고 웃으며 살자고.
짧은데.
살아가는 이유가
Say what?
오케이, 행복의 이유가 what?
좋은 여자 명예.
날이나 we say
No, no, no.
더 크게 we precious 얼마큼 그보다 Hey hey 춤춰보는 거야 뭉친 어깨에 긴장을 즐겨보는 느껴보는 함께란 이유로 Let's groove it.
저, 저, 저.
느낌이 닿는 대로 박자를 여러분 손가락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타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발걸음 나는 봤거든 예수의 발자국. 막다른 곳에서도 저마다 다른 삶에서도 다른 이들과 함께 동행하는 삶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 맞거든. 우리 함께 구름을 탑시다. 할렐루야. 비밀
와.
살아가는 이유가
너무나도 뻔해.
오케이, 행복의 이유가
오케이. 좋은 여자 명예.
Not enough.
We say no, no, no.
Okay, we're so precious.
그보다 나나나. 오케이.
Hey, hey, 춤춰보는 거야 뭉친 어깨에 긴장을 즐겨보는 느껴보는 함께란 이유로 우린 groovy 느낌이 닿는 대로 박자를 Let's groove it, groove it, groove it, let's groove.
워. 타는 대로. 에이. 에이.
같이 볼까요? Say oh yeah, say yeah yeah, say yeah yeah yeah, say yeah yeah yeah, say no no no, say to to to, say to to to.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No, no, no. 저, 저, 저. 저, 저, 저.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저희는 여기까지만 함께 하도록 하고요. 아, 근데 네, 아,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가능한가요, 혹시 앵콜 하나가? 어.
오케이, 앵콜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인데 자리 한번 일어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더 내가 자리가 불편해서 못 뛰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한번 용감하게 나올 수 있어요. 우리 아까 여기서 성가대 하셨던 분들 다 앞으로 나와주시고 청년, 청소년 한 명도 빠짐없이 찬양팀도 안 나오면 안 되니까 빨리 앞으로 나와주셔서 온 세대가 함께 뛰어봤으면 좋겠습니다.
Yeah, let's get it. 시간이 없어요. 빨리 오세요. 시간이 없어요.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한번 뛰어볼 거예요. 준비되셨어요?
예.
뛸 준비 됐어요? 마지막으로 다윗 댄스 drop the beat.
에이.
Hey, hey. 카메라 한번 주세요.
It's me, I'm the vision Nazarene.
여러분, 이 칸에 소리를 한번 질러주세요. Yeah. 춤을 추던 말던 제발 좀 뭐든 해. Yeah. 긴 팔짱은 풀었음 해. 고개 끄덕거려 힙합 swagger dance. 언제까지 어깨 춤추게 할 건데 bassline yo. Hey Joe, Keep it on me. 어디든지 날아가 보는 거야. 막이 내 비싸지. Dance like one. 너와 나 dance like one. 음악에 몸을 맡겨. We gonna fly. Touch the sky high five. 도리도리 쳐다보지 말기 너의 눈치. Just dance like me. 고집박주 두석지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어깨 머리 혈액순환 팽팽.